아, 인스타에 올려야지. 샵 이자카야, 샵 철길부산집, 샵 난 솔로.
야, 소민 씨가 보면 좀 그렇지 않겠어?
아, 헤어졌는데 뭔 상관이야, 이씨.
너 찌질하게 잘 살고 있다고 보여주려 그러는 거잖아.
아, 찌질한 건 걔가 더 심하지. 맨날 말꼬리 잡고 인정 안 하고 사과할 줄도 모르고.
그런 것 때문에 헤어진 거야?
아, 몰라. 예전부터 안 맞았어. 야, 뭐 안주 더 시켰어?
아, 너 오기 전에 미리 시켜놨어.
야, 그래도 3년이나 사귀었는데 다시 만날 생각은 없고.
야, 내가 미쳤냐? 3년을 버텼는데 또 그 짓을 하라고? 절대 못해.
그래, 너 알아서 잘해라.
주문하신 통장어구이 나왔습니다.
이야, 무슨 장어 전문점인 줄?
야, 그러게 잘 나온다. 야, 바로 한잔 할까?
오케이.
오케이, 짠, 짠!
짜잔.
아, 왜 장어 못 먹어?
없어서 못 먹지.
근데 표정이 왜 그래?
옛날에.
11만 3천 원입니다.
잠시만요.
장어가 역시 비싸네. 아, 돈 없는데.
아, 맞다. 오빠 카드 나한테 있잖아. 사장님 여기요.
소민아.
오빠 요즘 돈 쓸 일 많을 것 같아서 이건 내가 낼게.
사랑해.
나도 사랑해.
맛있다.
와, 나 장어구이 먹다가 우는 새끼 또 처음 보네.
맛있어서 감동받은 거야. 안주 잘 시켰네.
다시 만나는데 길어봤자 2주 본다.
무조건.
그래, 옛날 생각 잠깐 난 거지 다시는 안 만나.
야, 그러지 말고 다시 연락해봐. 잘 될 수도 있잖아.
아, 헤어진 건 다 이유가 있는 거야. 다시 만나도 똑같은 이유로 또 싸울 건데 내가 바보냐?
주문하신 마라어묵 나왔습니다.
아, 왜 마라어묵으로 시켰어?
왜 너 마라 싫어해?
아, 왜 마라어묵으로 시켰냐고. 아, 왜 먹지도 못하면서 마라탕 시킨 거야?
먹다 보면 적응되지 않을까?
그렇게까지 해서 왜 먹는 거야?
오빠가 좋아하잖아.
응?
나는 오빠가 좋다 그러는 건 뭐든 같이 하고 싶어. <laughs>
소민아.
오빠가 좋다 그러면 난 고수도 씹어 먹을 수 있어.
고수. 너 사랑해.
나도 사랑해.
여기 확실히 맛있는데. 맛있네.
야, 네 말만 들으면 엄청 좋으신 분 같은데?
야, 그냥 네가 잘못해서 헤어진 거 아니야?
뭐? 내가 잘못했다고?
야, 지금 정황상 그래.
야, 내가 걔 좋은 모습만 말해서 그렇지 나빴던 거 말하잖아? 밤샌다 진짜로.
아니, 뭐 어떤 게 있는데?
저번에 제주도 여행 갔는데 비 와서 그냥 들어가자 그랬거든? 근데 귀엽고 놀자 그래가지고 감기 걸려서 아무것도 못했다니까?
주문하신 쿠시카츠 나왔습니다.
쿠시카츠?
아, 적당히 해, 미친놈아.
아, 왜 그래?
아, 음식만 나오면 쿠시카츠? 이러면서 자꾸 네 옛날 얘기하잖아.
아, 난 진짜 쿠시카츠를 처음 봐가지고 진짜 의문의 쿠시카츠라고 했던 거야.
아, 이게 감자, 오징어, 명태, 그린빈, 다진 생선살, 대구 이렇게 6종류 2세트씩 튀김꼬치인데요.
오빠, 이게 유자차 쌍화탕 감기약 전복죽인데 쌍화탕이랑 감기약 세트로 먹으면 좋대.
자기는 괜찮아?
응, 난 괜찮. <coughs> 난 오빠가 아픈 게 제일 힘드니까 빨리 나아.
소민아.
미안해. 괜히 나 때문에 감기 걸려서.
아니야. 그냥 재밌게 놀려고 그랬던 거잖아. 나 괜찮아.
오빠, 사랑해.
나도 사랑해.
네?
<laughs> 아, 죄송합니다. 이 친구가 좀 아픈 상태라. <laughs>
아, 네. 아, 맛있게 드세요.
네, 죄송합니다.
걔도 아팠는데 빨리 나가라고 잠도 안 자면서.
야, 다시 연락해. 짱나게 하지 말고 진짜.
이제 와서 내가 어떻게 그래.
아, 말투 보소. 혼자 드라마 찍고 있네.
오빠!
아니, 여길 어떻게 왔어?
인스타 보고 왔지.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아니야, 내가 더 잘못했어.
야, 모른 척하고 그냥 술이나 마시자.
전화주의 꼭 헤어져 다시 사귀어요.
인정. 여기 안주 맛있다.
내가 앞으로 더 잘할게.
내가 더 잘할게.
사랑해.
나도 사랑해.
야, 짜증나는데 테이블 따로 잡자.
그러자. 그게 낫겠다. 사장님, 저희 테이블 좀 바꿔주세요. 네.